한 주간 이슈가 가장 핫하고 거래대금이 많이 몰리는 섹터와 종목들을 살펴보며 어떤 종목들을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지 공부해보고 종목들의 단기 공략 포인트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너무 많이 빠져서 정말 힘들었는데요. 무슨 숨어있는 악재가 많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시장 하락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이번 주 연초에 저점을 양시장 주봉 종가상으로 이탈하고 마감했는데요. 우리나라만 유독 심하게 빠지니 정말 나라님들이 주식시장을 좀 더 잘 살펴봐줬으면 좋겠네요. 힘들지만 시장 상황은 늘 체크해야 좋은 장에서 수익을 잘 낼 수 있겠죠. 그럼 이번 주 시장 흐름과 트럼프 테마를 중심으로 섹터별 전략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섹터 간 양극화가 뚜렷한데요. 조선 섹터와 기계 섹터는 강한 수급 유입으로 상승세를 보이는 반면 반도체와 이차전지 섹터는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인수위가 전기차 보조금제도 폐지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락했습니다. 먼저 지난주 주간 시황에서 관심 종목으로 분석해봤던 종목들을 보면 조선, 방산, 원전 전력, 비트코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이번 주 모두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대부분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왔었는데요. 이번 주 후반까지 상승 흐름이 이어진 섹터는 재건 관련주와 전력 관련주였습니다. 시장이 수급이 좋지 않고 상승 추세가 아니므로 추세적으로 종목을 가져가기보다는 단기에 상승이 크게 나오면 적절하게 익절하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견조했던 조선 섹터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조선 섹터 글로벌 경쟁력과 중장기 매력. 조선 섹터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전고점 돌파 종목들이 점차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한국 조선업의 글로벌 경쟁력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특히 친환경 선박 수요가 늘면서 한국 조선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강한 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섹터는 단기 트레이딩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꾸준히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등이 중심에서 섹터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다른 조선 관련주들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니 당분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할 섹터입니다.
조선 섹터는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진입해도 늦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주요 종목들은 이미 많이 올랐지만 후발주에서 아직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성광벤드처럼 아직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종목들은 상승 가능성이 더 남아있다고 보여요. 둘째, 기계 섹터 방산과 원전 관련주. 기계 섹터도 트럼프 테마와 연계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같은 방산 관련주들이 주도하고 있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원전 관련주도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두산에너빌리티와 천이백이십일억 원 규모의 엘엔지 복합화력발전 계약 소식으로 급등해 사상 최고가 부근까지 상승했습니다.
기계 섹터도 지금 진입하려면 리스크가 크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단기 전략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미 상승세가 이어진 종목보다는 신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잘 선별해야 합니다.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유지가 되고 있는 지투파워, 우진엔텍, 제일일렉트릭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건설 섹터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건설 섹터는 이번 주에도 재건 관련주들이 견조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에스지가 크게 상승을 하며 주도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 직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끝낼 수 있다고 여러 번 언급했는데요. 이 때문에 종전 이후 재건 사업에 국내 기업들이 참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는 확실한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위험하지 않을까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기대감이 주도하는 테마는 단기적 매수세가 강할 수 있거든요. 상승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매수 후 단기 차익 실현 전략이 유효합니다. 주목할 종목으로는 전진건설로봇, 현대에버다임, 대모를 추천드리며 좋은 매수 자리가 오면 매수에 동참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 다음 주 주요 이벤트, 스페이스X와 우주 관련주. 다음 주에는 중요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로 스페이스X 스타쉽 발사 이벤트인데요. 이번 주 조정을 받았던 우주 관련주들이 이벤트를 계기로 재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주 관련주는 변동성이 커서 겁이 나는데요. 안정적으로 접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우주 관련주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벤트 직전이나 직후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대장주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국항공우주를 지켜보면서 관련 소형주인 에이피위성, 제노코를 관심있게 보세요. 다섯째, 정치 이슈 이재명 판결 관련주. 마지막으로 오늘 나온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일 심 판결로 정치 테마 종목들이 급등락했습니다. 피엠풍년, 국영지엔엠, 화천기계가 급등한 반면 이재명 관련주인 동신건설은 급락했죠. 다만 이 이슈는 이 심, 삼 심까지 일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치 테마주는 워낙 급등락이 심해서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정치 테마주는 위험성이 크니까 짧은 매매로 접근하거나 아예 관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장의 주요 섹터와 트럼프 테마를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스페이스X 이벤트를 비롯해 재건 테마의 연속성 등 다양한 흐름에 주목하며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힘든 상황에서도 주도 섹터를 잘 선별하면 분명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한 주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주간 누적 등락률 상위 종목 순위를 알아보고 관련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 범양건영 백칠십이 퍼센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러시아와 전쟁 종식회담을 이끌 우크라이나 평화특사를 곧 임명할 것이라는 소식으로 인해 향후 수혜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위 지엔씨에너지 사십구 퍼센트, 케이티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전략적 파트너십 약정 체결로 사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네트워크, 데이터센터 등 인프라를 공급한다고 공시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케이티 클라우드 데이터센터용 비상발전기 공급사입니다. 삼 위 아주아이비투자 사십팔 퍼센트, 아주아이비투자는 지난해 미국 법인인 솔라스타벤처스를 통해 스페이스X 투자를 위한 특수목적 법인을 설립하고 투자를 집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확한 지불량 및 투자액은 비공개입니다. 스페이스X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으로 꼽힙니다. 트럼프의 당선을 적극적으로 도왔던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사업 확장이 탄력을 얻을 것이란 기대감이 커진 영향입니다. 업계에서는 스페이스X 등 우주 사업과 관련된 각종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 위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즈 사십칠 퍼센트, 일본계 금융그룹인 에스비아이그룹이 코스닥 시장에 한국예탁증권으로 발행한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즈 주식 전량을 주당 오천 원에 공개 매수하기로 공시한 영향입니다. 오 위 티와이엠 사십삼 퍼센트, 티와이엠은 농기계 전문 기업으로 십사 일 방한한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단과 재건 사업 협력을 위한 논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티와이엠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현금 트랙터 등을 꾸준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육 위 삼부토건 사십 퍼센트, 삼부토건은 지난해 우크라이나 지방 도시인 코노토프, 마리우폴, 이르핀 등과 잇따라 재건 사업 관련 협약을 맺는 등 재건 사업 참여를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칠 위 펩트론 사십 퍼센트, 펩트론은 지난달 칠 일 미국 제약사 일라이릴리와 플랫폼 기술 평가 계약을 체결했다는 사실을 공시했고 그 후 꾸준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팔 위 남광토건 삼십오 퍼센트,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테마로 급등했습니다. 구 위 에스와이스틸텍 삼십삼 퍼센트, 천오십오조 원 규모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기업 모집 소식이 들리면서 모회사 에스와이가 코오롱글로벌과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으며 현재 재건 테마 대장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재건 관련주인 만큼 다음 주에도 관련주들로 수급이 지속적으로 쏠리는지 잘 관찰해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꼭 수익 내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대박내는 한 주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